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기술을 가지고 역사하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어떤 프로그램을 가지고 역사하시는 분도 아니세요. 하나님은 언제나 당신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통해서 당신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일까요? 하나님은 사람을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언제나 사람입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 사람을 찾으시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그 사람을요. 이 시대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교회를요. 하나님의 거룩한 손길에 붙들림 받아 쓰임 받기를 소망하는 한 사람, 그런 교회. 그 하나님은 지금도 그런 사람, 그런 교회를 찾고 계시다는 것입니다.